네. 자, 삼십 번인데요. 먼저 어, 요 내용부터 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시작을 좀 할게요. 보세요. 자, 어떤 거냐면 음, 예를 들어서요. 어, 에프엑스가 이제 지금 아직 문제하고는 상관은 없는 겁니다. 아니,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세제곱이고 엑스 마이너스 b 이렇게 생겨요. 즉 사 차 함수예요. 그럼 이거 삼중근의 실근이죠. 그럼 이제 a보다 이제 b가 더 크다라고 한다면 얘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삼중근은 이렇게 쭉 통과하면서 y는 x 세제곱처럼 그래서 이렇게 그려져요. 그래서 여기가 누워서 이제 내려오는 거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예요. 그랬을 때 나는 지금 어, 목적이 뭐냐면 목적이 뭐냐면 여기 극소값 있죠? 요 극소가 되는 요 값의 x좌표, 요 좌표를 한번 좀 구해보겠다. 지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 x좌표 어떻게 구하죠? 극소 구하는 거니까 뭐해서? 미분해서 무슨 좌표 구하는 거? x좌표 구하는 거. 그죠? 네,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f'x는 미분을 하게 되면 앞에 거 미분 제곱, 뒤에 거 냅두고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미분. 그리고 나면 x 마이너스 a의 제곱으로 묶을 수가 있고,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세 배의 x 마이너스 b고 더하기 x 마이너스 a가 하나 남았고, 그러면 <clears throat> x 마이너스 a의 제곱이고, 됐죠? 그리고 이쪽을 정리하면 삼 엑스죠? x니까 사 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삼 비 마이너스 a가 돼서 <clears throat> 요게 영 되는 값은 자동으로 x값은 얼마 하나 하고 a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사분의 삼 비 플러스 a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래서 지금 내가 찾고자 하는 여기가 어떤 애냐면 사분의 삼 비 플러스 a더라, 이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 그래서 가만히 좀 관찰을 해봤더니 얘가 이런 겁니다. 얘가 삼 더하기 일분의 삼 더하기 일분의 삼 비 더하기 a 이렇게 되니까 이거 무슨 말이냐면 a와 b를 삼 대 일로 내분한 점이 되는 거야. 다시 a와 b를 몇 대 몇으로? 삼 대 일로. 이거 어떻게 구했냐면 a와 b를 삼 대 일로 내분했다 이렇게 하면 삼 더하기 일분의 이렇게 삼 비 더하기 a 이렇게 한 것처럼 나오잖아. 그지? 이렇게. 그러니까 삼 대 일로. 아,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대 몇이다? 삼 대 일이구나, 항상. 여기 항상 일이구나. 삼 대 일이구나. 우리 삼 차 함수는 여덟 개 박스 안에 이쁘게 들어간다고 이렇게 가르쳐줬잖아요. 이렇게 삼중근과 실근이 사 차 함수 그래프에서는 이게 삼 대 일로 정확히 일치하더라.
항상.
이해됐어요? 네, 항상. 지금 일반화시켜서 했잖아요. 그죠? 일반화시켜서 증명했으니까 항상 이렇게 되더라. 자, 이해됐나요? 네. 예, 잠깐 시간 드릴게요. 요거 정리하고 지우고 시작할게요. 그죠? 음.
음. 자, 그럼 됐죠? 어, 요거 가지고 요거 잠깐 이따가 이제 요거 써먹게끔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어, 요거 잘 기억하세요. 몇 대 몇이라고요? 어, 삼 대 일. 저거 좀 써먹을 거니까. <clears throat> 가시고. 자, 이제 문제 한번 볼게요. 자, 문제 보시면, 어, 익숙한 애가 있네요. 첫 번째 식에서. 일단은 최고차항이 사인 삼 차 함수라고 얘기를 했고요. 삼 차 함수인데, 어? 범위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미지수. 오케이. 범위 미지수 들어가 있으니까 뭐 할 수 있어? 미분. 그렇지. 그래서 x에 대해서 미분. 이건 뭐, 그냥 뭐, 그냥 숨도 안 쉬고 해야 되는 거지, 일단. 그지? 그래서 일단 g prime x는 얼마? fx. 오케이. 그러면 삼 차 함수. 도함수가 삼 차 함수. 그럼 fx, 어, gx는 당연히 몇 차 함수?
이 차.
어? 사 차 함수가 돼야지. 그지? 얘가 삼 차니까 적분하면 사 차가 되는 거니까. 됐지? 사 차 함수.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범위에 미지수 했을 때 요거 하는 거 말고 하나 더 가르쳐 준 거 있거든? 요게 넣은 값 여기다 넣으면은 그렇지. 영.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는 값 지티는 얼마? 영. 음, 요거 하나. 자, 이해됐나요? 네. <clears throat> 자, 그리고서 이제 출발을 했거든요. 근데 뭐라 그러냐면 G, F'A가 얼마래요? 영이래요. F'A면 이거 미분해야 되잖아요. 아, 한 번 더 미분하죠, 뭐. 우리 뭐 이계도 함수까지 하긴 했으니까 그냥 미분해 놓읍시다. 그러면 투 프라임의 x가 얼마고 F'x고 여기다가 얼마를 대입하면 어, a를 대입하면 <clears throat> F'a가 되면서 이 값이 얼마다? 영이다. <clears throat> 요거까지. 여기까지 크게 문제 없죠. 자, 그래 놓고선 밑에 거 봤거든요. 아, 이거 많이 나온 함수긴 해요. 어떤 함수냐면 지엑스의 그래프에다가요. F, 지에이예요. 마이너스 지에이예요. A, 지에이면 상수잖아요. 이제 값이니까. 그러면 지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이 사이에 있는 겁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지에이만큼 다 뺐죠. 다 뺐으니까 값이 어떻게 돼요? 다. <clears throat> 뭐 올라가거나 내려갔겠죠. 내려갔어요. 올라가거나 내려갔다 칩시다. 그런 다음에 다 뭐 했어요? 전체 절대값이니까. 접어 올렸죠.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럼 생각해보세요. 사 차 함수의 그래프인데 사 차 함수의 그래프가 올라가거나 내려가기만 했으니까 그래프의 모양은 똑같죠.
똑같아요.
똑같은 상태에서 접어 올리기만 했다 이렇게 되니까 그냥 사 차 함수에서라고 잠깐 생각합시다. 사 차 함수를 접어 올렸더니 뭐 했대? 미분 가능, 아, 또 나왔어. 미분 가능하지 않은 x의 개수가 몇 개? 한 개. 그러면 <clears throat> 이렇게 사 차를 접어 올렸는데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게 한 개인 거야. 그 사 차 그래프 몇 가지 배웠으니까?
사실 네 가지.
네 가지 배웠으니까. 사 차 네 가지였으니까 그 네 가지 한번 써보자 이거지. 그려보자 이거지. 이렇게 생긴 거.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미분했을 때 서로 다른 세 실근, 삼중근, 미분했을 때 삼중근, 그 다음에 이렇게 돼서 미분했을 때 실근과 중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미분했을 때 실근과 허근, 이렇게 네 가지 그래프가 나오는데 얘를 x축을 적당히 잡아서 접어 올렸는데 미분 불가능한 게 하나.
근데 얘 보면 아무리 잡아도 두 개, 접어 올리면 두 개, 네 개, 두 개 이런 식이야. 안 나올 수도 있긴 있는데 한 개는 안 나온다 이거지.
음.
얘는 아니지. 해당 사항이 없어. 두 개네? 볼 것도 없어.
네.
안 돼.
저도 두 개.
예?
이거는
여기 두 개인데 가만히 보면 여기가 삼중근이라서 접어 올라, 이렇게 누웠다가 올라가.
음.
그럼 여기는 미분이 돼. 이건 거예요. 얘는 계속 두 개거든. 그래서 이 그래프인 거예요, 이 그래프. 아, 그래서 잘은 모르겠지만 저 지엑스 마이너스 지에이라는 그래프는 이 그래프. 혹은 뭐 이렇게 생길 수도 있겠지. 이렇게. 이쪽에 누웠다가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됐죠? 그래서 그래프를요, 이제 그려봐요. 그러면 뭐 이렇게, 이렇게 그릴까요? 이렇게? 이번에? 이렇게 그려놓으면, 이렇게 그려놓고, 이게 이제 지엑스 마이너스 지에이 그래프고요. 잘 째려보잖아요, 지금? 잘 째려보면 X축이 나와요. 잘 째려봐. 잘 째려보면 X축이 나와요. A를 넣잖아요? 영이 되잖아요. A를 넣으면 영이 되죠. 그렇다는 얘기는 내가 A를 잡는 순간 영이 되면 되네요. 그래서, 그, 그래서 가만히 또 째려봤거든요? 두 번 미분했더니 얼마래요? A 넣었더니 영이래요. 그럼 두 번을 미분해서 A 넣어서 영을 내면 미분을 두 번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도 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정확히 이렇게 딱 A가 딱 X축 이렇게 걸쳐주면 여기가 A일 가능성이 커요. 그죠? 아니면 똑같이 그리는데 이쪽이 A일 수도 있지. 근데 미분 두 번 해서 A 넣어도 얼마여야 된다고? 영. 이거 아니잖아. 이건 거야. 그래프 여기까지 됐죠? 이렇게 놓고 <clears throat> 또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어, 여기 값 알아요? 몰라요? 어, 몰라요. 그러니까 B. 됐죠? 그러면 우리 삼중근 나왔고 실근 나왔으니까 함수 잡을 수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지엑스 마이너스 지에이는 얼마냐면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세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비더라. 이렇게까지 쓸 수 있어. 자, 최고차항의 계수는 모르는 것 같지만 삼 차 함수가 사, 사거든요. 적분하면은, 그러니까 사 엑스 세제곱 이렇게 생겼으니까 적분하면 엑스 네제곱이죠. 그러니까 그냥 일이에요. <clears throat> 이렇게만 써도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지엑스가 어떻게 생기냐면 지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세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비의 더하기 얼마? 지에이. 이렇게 생기죠.
됐어요? 자, 근데 우리 아직 안 써먹은 조건 얼마가 영이다? 지티가. 그럼 지티니까 영을 넣으면 t를 넣으면 그럼 얼마냐면 티 마이너스 a의 세제곱에 티 마이너스 b에 더하기 지에이인데 이 값이 얼마더라? 영이더라. 됐죠? 여기까지 잠깐 놓고요. 여기 보면 t에 대하여 지에이의 값을 뭐라고 한다? 에이치티? 어, 지에이 여기 있잖아. 넘기면 되겠네. 따라서 지에이는 음, 마이너스의 t 마이너스 a의 세제곱에 t 마이너스 b가 되고 이거를 뭐라고 하겠다? 에이치티라고 하겠다. 오케이. 그랬더니 에이치티 몇 차 함수? 사 차 함수. 어, 사 차 함수 이렇게 된다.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이거 이제 그릴 수 있거든. 삼중근의 칠근. 제곱, 그 대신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무슨 수니까? 마이너스니까 얘가 사실 뒤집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나오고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그래프. 그래서 여기가 A고 여기가 B. 이게 그래서 에이치티 그래프야. 이제 조건들 더 볼게. 에이치 삼 넣으면 얼마래? 영. 그러면 얘가 삼이던지 얘가 삼이던지 둘 중에 하나 삼. 근데 조금만 더 볼까? 에이치티는 얼마에서? 이에서 최대값을 갖는데. 그러면 최대값 여기잖아. 그럼 여기가 이네? 그러면 얘가 얼마여야 돼? 삼이네.
아.
근데 어? 보여? 그렇지. 이게 지금 일 대 삼이 되는 거야.
오.
아까 그 그래프 나온 거지. 우리 한 거. 그래서 여기가 일 대 삼이니까 여기 길이가 일이잖아. 그럼 여기 길이가 삼이네? 마이. 그렇지. 이렇게 끝나는 거지. 자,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냐면 에프 오거든요. 에프 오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G'을 구한 다음에 오를 넣으면 되죠. 그럼 G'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거를 미분하면 되죠. 요거를 미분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G'x를 구해보면 요게 에프엑스고 이 값은 실제로 미분하면 삼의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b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a의 세제곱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얘는 미분하면 당연히 없어지겠죠. 그 다음에 얼마를 대입하라 그랬어요? 오를 대입하라 그랬으니까 삼에 X, 어, 오 대입했죠? A 얼마 나왔었어요? 마일. 그래서 플러스 일이죠. 그리고 오고 마이너스 삼인가요? 그 다음에 오고 더하기 일의 몇 제곱? 세제곱. 그러면 얘가 삼이죠? 얘 얼마예요? 삼십육이죠? 이인가요? 네, 더하기 육의 세제곱인가요? 네, 육의 세제곱. 자, 그러면 육의 세제곱이 두 개네요. 그죠? 육의 세제곱 얼마예요? 이백십육이죠? 그래서
이십이.
오백이십이. 음.
왜 삼십?
오백삼십이? 오백삼십이. 이렇게. 자, 됐나요? 네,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겁니다. 자, 쉽진 않아요. 쉽진 않아요. 이거 일 대 삼 모르면요. <laughs> 이거 일 대 삼 모르면요. 이거 적분하셔야 돼요.
이거, 이거 쫙 펼쳐놓고 적분하셔야 됩니다. 어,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가 삼 넣고, 여기 이제 적분하기 시작해야 돼요. 해설이 그렇게 풀었어요.
음.
어, 왜냐, 그렇기 때문에 좀 요 방법 하나 일 대 삼 알고 있으면 굉장히 좀 편합니다. 자, 됐어요?
공식 있는 거예요?
예, 그럼 지금처럼 공식이 만들어진 겁니다. 예, 만들어진 거니까. 예, 자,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좀 어려우니까 정리 한번 해보세요. 음.
와, 나 방금 적분하는 생각.